고생 많으십니다. 아, 노래는 잘하는데 말은 잘 못합니다. 근데 솔직하게 제가 느꼈던 걸 나경원이라는 이 여인에 대해서 좀 말을 할까 합니다. 저하고 알고 지낸 지 정말 오래됐어요. 인연이 굉장히 깊습니다. 제가 나경원 얘기할 때 동작 바보라고 합니다. 만나면 동작 얘기밖에 안 해요. 진짜 바보 같죠? 여러분만 생각하는 그런 후보입니다. 저는 정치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느꼈던 걸 그대로 얘기하도록 하죠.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엔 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언젠가부터인가 여러분들이 언젠가부터 아실 거예요. 우리 편 아니면 무조건 원수가 됐습니다. 연예인들도 그렇게 됐어요. 우리 편 아니면 원수가 되는. 그리고 상식이라는 게 없어졌고요. 양심이라는 게 없어졌습니다. 그냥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해야 되는 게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런 게 완전히 파괴됐고 진짜 죽겠습니다. 진짜 정상적인 나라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나경원 후보 공약 많이 걸었죠? 다 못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최대한 많이 지키시고 여러분께서 아 정말 잘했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한 20년 넘게 알고 지냈거든요. 그래서 응원하러 온 겁니다. 사실 연예인이 이렇게 선거판에 오면 저 같은 경우 잃는 게 정말 많습니다. 안 와도 됩니다. 와이프도 항상 반대합니다. 근데 제가 마음에 우러나서 나경원 후보는 저한테 와달라는 소리 안 했습니다. 진짜 정말 그렇게 착한 여인입니다. 근데 제가 조금이나마 힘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힘내시라고, 그리고 정상적인 나라 좀 만들어 달라고, 이 상식이 파괴된 이 나라 좀 제대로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나경원 후보 꼭 국회로 보내주세요. 잘할 겁니다. 공약 안 지키면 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정말 막 욕할 겁니다. 근데 욕할 일 없을 거예요. 잘합니다. 지금까지 두서없지만 솔직한 마음을 얘기했습니다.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잘하는 사람은 칭찬하고요. 그게 상식이죠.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잘해야 됩니다. 자신 있죠? 진짜 동작 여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경원 파이팅! 예!